깔끔했어. 되게 깔끔한 맵이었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아, 뭐야 이거? 왜 깼어? 아, 뭐야 이거? 왜 깼어? 여기는 그런 미니게임 맵이 아니야. 이거 왜 깼어? 못 깼는데. 아니, 맵에서 난 버그가 아니었어? 타이틀 메시지가 서버에서 보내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없어지지가 않네. 없어졌다. 이렇게 띄워놓고, 요거는 엄청 오랫동안 살아있는 메시지거든? 이거를 그냥 다른 맵으로 가면은, 아, 뭐야 이거 유지되는 거였어 이거? 아, 그래요? 그 시간만큼 없어질 때까지 유지가 되는겨? 내가 이 시간을 만약에 1분으로 설정해 놓으면은 다른 맵에서까지 1분인 거야? 하이픽셀 같은 거 들어갔다가 나가서 싱글 맵 들어가면 메시지 그대로 떠있나? 아, 그래요? 다른 맵 가도 저게 유지가 되는 거였어? 멀티게임 하던 사람들은 저거 한 번씩 경험해봤겠다잉? 오, 나 갑자기 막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야, 이거 누가 좀 만들어줘봐라, 야. 이렇게 해서 이제 다른 맵 가가지고 요걸로 이제 단서를 얻어와가지고 내가 퍼즐을 푸는 거지. 요런 느낌? <laughs> 요런 느낌. 느낌은 있는데. DFGH. 뭔가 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여기서 얻은 단서는 이제 다른 맵에서 풀 수 있고, 다른 맵에서 얻은 단서는 여기서 풀 수 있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이제 막 이런 거 얻어가지고 힌트 여기서 보고, 어? 여기 어떤 맵에 있었던 힌트인데 하면 이제 얻어가지고 이제 다른 맵 가서 이제 여기 문제를 풀었더니 이제 이런 게 나오고, 어? 이거 어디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나가서 <laughs> 또 여기 또 다른 맵 와가지고 여기 와서 여기서 이렇게 딱 이런 식으로 딱 보는 거지. 아, 근데 이렇게 딱 찍어 놓는 거 이렇게 돼 있는 거 되게 느낌 있지 않아? 만드는 사람이 엄청 힘들긴 할 듯. 누가 이런 거 좀 혹시 안 만들어주냐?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있으면은. 뭐 근데 사실 이런 거 아니어도 이렇게 돼 있는 거지. 이제 다른 맵에는 이 맵에는 이렇게 돼 있고 저 맵에는 이렇게 돼 있는 거임. 그리고 여기서 얼핏 봤을 때는 여기는 714잖아. 근데 이제 비밀번호가 안 맞는 거야. 어, 왜 안 맞지? 아, 다른 맵에서 뭔가를 얻어와야 되나? 다른 맵에서 봤더니 왜 이런 게 있는 거지. 어, 아까 이거 내가 봤던 비밀번호 안 풀렸던 그건데? 이제 왼쪽이 7이었죠. 그거 합쳐보니까 3이고, 중간에 1이었는데 이제 합쳐보니까 4고, 오른쪽에 4였는데 합쳐보니까 9인 거잖아, 그치? 오, 이거 낭만 있다 되게. 야, 근데 이런 경우에는 혼자서 하는 경우에는 이런 느낌이고 둘이서도 할 수 있겠다. 한 사람은 여기서 하고 다른 한 사람은 저 맵에서 하는 거지. 혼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둘이서도 할 수 있겠네. 혼자서 해도 느낌 있고 둘이서 해도 괜찮다. 아, 근데 저는 안 만들 거임. 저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더 늘리면은 사람들이 뭐라 해. 겁내 혼남. 되게 잠깐 낭만 감성 있었다, 아이, 그치? 두근두근 거렸어. 인터랙션 월드 언제 할 거냐고? 아, 틈틈이 만들고 있어요. 그 늘린다고 한 이후로 집중해서 확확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 만들고 말고 하나 만들고 말고 그러고 있어요. <laughs> 언젠가 완성하겠지. 그러다 보면 당분간은 잊고 사라졌으면 좋겠어. 언젠가 갑자기 자 완성이었습니다 이럴 테니까 내가 갑자기 잠깐 잊고 지내셨으면 좋겠어. 뭐 아무튼 되게 느낌 있었다 그치? 맵 하나에서도 이러면 되긴 하는데 뭐 1번 맵 있고 2번 맵 있잖아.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러면 되긴 하는데 뭔가 낭만이 없잖아. 뭔가 낭만이 부족함. 느낌이 다르다 그 말이죠. 잠깐 낭만이 있었다잉.